괜찮으세요? 크로와상이랑 팬케이크. 다른 메뉴 더 있으면 좀 어차피 다 뭐 식당들이라.
아주 발리발리스럽네.
이게 괜찮으세요? 너무 크지 않아요? 다 안 났어요.
And the pancake.
아, yes. Thank you.
Yeah.
딸기잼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좀 바나나.
Smoothie bowl.
예, 스무디요.
오.
그래도 너무 이쁘다.
그니까 terima kasih.
Terima kasih. 이거 살짝 좀 본다. 하얀이가 나네 색깔이. 패스를 저쪽 하네.
얘네 발레 아니야?
<laughs> 발레, 아 발레. 캡틴 아메리카. 오. 오. 이거 귀엽다 이거. 자전거. 강아지, 강쥐, 강쥐.
강아지를 그 풍선처럼 만들어놨다.
그러니까.
풍선 만들어 놓는 강아지.
되게 못생긴 우디.
아, 이것도 귀엽다. 코카콜라.
어, 그렇네.
아니, 저건 요가복은 아니야. 아, 저기 보이는 데가 몽키 포레스트인가 봐.
그런가 보네.
여기가 몽키 포레스트인데 저희는 원숭이 무서워서 못 갑니다. 그래도 분위기가 되게 좋아요. 안 들어가도 있는 몽키. 좀 무섭네요.
여기서 우리 왔다 간 거야 이제. 원숭이도 많고.
어, 그랬네. 몽키포레스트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갑자기 원숭이가 달려들어서 이거를 이렇게 하여튼 겁먹고 도망쳤습니다.
오, view 멋있어.
멋있어.
생각보다 되게 멋있네.
이쪽으로 가, 이쪽으로 가.
어, 오른쪽이 레스토랑이랑 풀이야. 여기는 루악 커피 이런 거 해주는 데래. 커피 농장.
오, 진짜 제대로 우붓 같다.
근데 또 막상 들어오니까 조용하네, 생각보다. 그치?
워낙 커서 그런 거 아닐까?
오, 좋은데? 오, 되게 좋은데? 어, 나 갑자기 신날라 해. 어, 자리는 없다 했어. 그래서
아하. 아, 아니, 다시. 하나, 해.
잘못했어. 안 돼.
우와, 과감해, 과감해.
내가 물 이렇게 아, 아파하려고?
뭐야, 빨리 가려고, 빨리 샤워하려고. 오, 진짜 맛있어.
해만 같아. 유니폼이.
크레트야 갔다 와서 역시 물놀이 이후엔
자, 이게 양이 더 많을 것 같아. 더 쬐끄만 거 먹을래.
이게
마음에 드는 결정이었나요?
이게 달걀로 이렇게 만든 거야?
어.
달걀이.
맛있어?
좀 더 맛있어. 역시 맛있어.
다행이다. 아우, 땅콩 냄새.
내가 그래도 전직 주방장 출신인데, 아, 이렇게 지로한테 안 가르쳐줬네.
어떻게 남자들은 똑같냐? 전역한 지 35년이 돼도 군대 얘기를 하냐?
그러잖아.
오늘은 쇼핑의 날이라서 우붓에서의 시작과 끝을 지금 다 쇼핑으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형부 선물을 사러 데우스에 왔어요.
나는 이쪽하고 안 어울리는 걸로.
아니야, 그거 사. 괜찮아. 그 맨날 이런 것만 입다가 이런 걸 입으니까 이상해 보여. 나도 이것도 마음에 들어. 언니 거.
아, 북한 아기 같아.
다 last order? 10시 반이 last order.
좋은데? 딱인데? 짠.
짠. 우붓의 마지막 밤을 위하여.